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성용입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상준이가 오기로 했어요. 같이 이제 밥을 먹기로 했는데 맨날 밥만 먹으면 바로 똥을 싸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조질 거냐. 상준이 똥 싸러 갈 때 그 변기에 맨소레담을 이렇게 깔 겁니다. <laughs> 이제 상준이를 조금 심하게 좀 조질 필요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상준이 똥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이스! 구독과 좋아요. 야, 어때?
와, 아니 너무 많아.
상준이를 위해서 일단은 제일 좋아하는 제육덮밥.
어. 우와.
아, 진짜로.
그대로요.
응.
와.
아, 봐봐. 우거지 뼈다귀.
오.
또 상준이 또 밥 욕심 있으니까 밥 2개.
Yes!
저기 햇반 하나 더 있다.
와.
그리고 하이라이트 떡갈비.
와.
이건 미치잖아.
빨리, 빨리.
그 다음에 스팸.
와.
맛있게 드세요.
잠깐만, 그러면 일단은 야, 이거를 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감자를 몇 개를 넣어준 거야. 와. 드시고.
자, 와, 고맙습니다.
내 거. 사람들이 꼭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을 이게 싸움을 붙이는 거야.
네.
이거 봐봐. 감자가 뼈가 2개, 3개야 지금. 그럼 한 명이 하나밖에 못 먹잖아. 아유, 이 사람들 정말. 아유, 좀 어?
그래서 너는 뼈를 2개 먹겠다는 얘기야?
아, 어떡하냐 그러면. 3개를 줬는데. 아유.
많이 먹어라.
고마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잘 먹을게요.
맛있게 먹어.
와. 야, 이거. 확실하다.
어때?
진짜 맛있네. 제대로야.
감자탕도 먹어봐.
와.
응, 맛있어.
와, 제대로야.
떡갈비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내가 오늘만큼은 먹는 거 상준이한테 양보하기로 했어.
아이, 왜 그래요, 또, 아유.
아니, 진짜로.
아유, 괜찮아. 나는 저 다 있어.
아유. 많이 먹어.
아.
이거 하나 구워서 먹어.
와.
아, 진짜 맛있다.
확실하네. 와.
감자탕 진짜 먹고 싶다 했잖아.
너무, 너무 좋아.
그럼 모자라면 얘기해. 김치찌개 더 있어. 아, 확실히 상준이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어. 와.
아, 진짜 먹었어? 야.
아, 너무 급하게 먹어.
천천히 먹어. 밥 하나 더 먹어.
와, 근데 너무 많이 먹었어. 잠깐만. 아, 나 배 아파 또.
바로?
살 거야? 나 똥만 싸고 가자.
와, 어때 바로 야. 안 돼, 안 돼.
왜?
지금 나도 똥 마려워서.
아, 나 지금 빨리 그러면. 빨리 나 그럼 둘기네.
아니, 왜냐면 저거 막혔어, 변기.
아, 빨리.
잠깐만, 나 빨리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나 빨리 쌀게, 그러면.
아, 나 지금 터져.
알았다고.
진짜로.
알았다고. 아, 저 새끼 진짜 대단한 새끼다.
아, 진짜. 야. 아, 아, 씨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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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아, 오. 아, 씨발, 뭐야! 아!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왜? 왜? 아, 몰라. 아, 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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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고추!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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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 아, 잘라줘! 아! 아!
네가
아! 아!
네가 하도 똥을 존내 싸니까.
아이, 씨발, 왜 이래!
아, 진짜. 와, 야.
왜 그러냐, 진짜로!
아, 씨발, 똥 냄새야. 와! 어.
사람들한테 보여주지 마!
존나 웃긴다, 진짜.
아! 아우. 아우. 아우.
앞으로는 제발, 제발.
아, 잠깐만.
똥 좀 그만 싸, 제발.
아, 존나 화해. 아, 너무 화해. 아.
아.
아, 나 이거 묻었어, 고추에. 왜 그래, 진짜, 나한테?
맛있게 먹었잖아. 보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아, 존나 찍고 싶다. 아, 밑에까지 찍고 싶은데.
뭐야?
내 요새 맨소레담.
내 소리를 왜 나한테?
아.
아. 아이, 씨발 하지 말라고, 진짜.
나오라고, 몇 프로를 거기 진짜.
에이씨.
상준아, 빨리 나와. 알아. 빨리 스타자 나와.
나갈 수가 없어, 지금. 화하다고. 장난치는 줄 알아, 지금. 내 농담하는 걸로요.